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8일입니다. 5월 18일이고, 제가 오늘 일을 좀 나가려다가 옷 입다가 이제 동생 녀석들한테 전화 좀 받고, 그 이번에 아이콘 좀 사고가 좀 있었어요. 사고가 좀 있었는데, 예, 그 업체에서 이제 아이콘으로 강제 배차를 하고서 그 기사님들한테 그 받는 수수료를 손을 댄 거예요, 그게. 그래서 이제 그 아이콘에다가 돈을 그 자기가 수익금을 바로바로 출금을 안 해가지고 이게 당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요. 일단은 이런 사기꾼 업체들은 좀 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피해를 좀 당하신 기사님들한테 좀 위로의 말씀 좀 드립니다. 그리고 그 우리 기사님들이 또 알아야 될 게 출금해 가는 건데 내가 만약에 막 오늘 일을 했잖아요. 일을 했으면 그 다음날 출금이 원래 원칙이에요. 예. 근데 그런 원칙이 있어요. 그게 원칙인데 문제는 거기서 이제 시작이에요. 출금이 안 된다는 거. 예. 왜? 기사들 수익금이 다음날 못 빼게 하는 업체들이 있어요. 예. 그런 업체들은요, 경영상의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기사님들의 그 수익금을 자기네들이 다른 쪽에 이렇게 돈을 좀 메꾸기 위해서 출금을 막아놓는 거예요. 일시적으로. 예. 그래서 뭐 가령 이틀 있다가 3일 있다가 아니면은 길게는 뭐 일주일 있다가 그리고 이제 기사 그 소속 사무실 가입을 할 때 5만 원이라는 뭐 돈이나 10만 원의 돈을 그 보증금으로 걸어 달라고 하는 그런 업체들이 있어요. 그런 업체들은요, 영세업자들이거나 아니면은 문제가 있는 업체들이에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서 내가 일한 거를 다음날 출금을 못하게 막는다. 그러면 문제 있는 겁니다. 예. 결국에는 그런 업체들은요, 오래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왜? 카드도 돌려막기 하다가 돌려막기 하다가 빵 하고 터져요. 예. 목구멍까지 차가지고, 이제 뱉을 돈이 많다. 그러면 이제 배짜라 하고 그냥 잠수 타버립니다. 그냥. 그러면 끝나요. 예. 돈 받기 힘들어집니다. 힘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못 받습니다. 예. 그래서 절대로 뭐 이틀, 3일, 일주일 후에 출금 그런 업체들은요, 그냥 패스하세요. 패스. 예. 예. 그게 정답이에요. 아니, 내가 일했는데 다음날 출금을 못하게 막는다? 장난치냐? 예, 저는 그런 업체들 이해 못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워낙 바쁘게 일을 하다 보니까 아예 그냥 출금 그거를 신경을 안 써요. 안 쓰고 있다가 그냥 저는 나중에 그냥 한 번에 몰아서 하는 성격이긴 해요. 그런데 이번에 아이콘이 빵 터지고 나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 아, 귀찮아도 다음날 아침에 눈 떠가지고 출근을 해야 된다. 예. 그렇게 지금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번 돈을 출금을 못하게 막는다. 막거나 아니면 뭐 자기네는 뭐 이틀 있다가 출금이 됩니다. 뭐 3일 있다 출금됩니다. 5일 있다 출금됩니다. 일주일 있다 출금됩니다. 다 개소리고요. 그냥 사무실을 바꾸세요. 교체하는 게 맞습니다. 그런 업체들은 언젠가 사고 터집니다. 예, 그거 100% 좀 알고 좀 계시고, 그리고 이번에는 제가 영상을 킨 김에 그 탁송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탁송. 예, 이것도 저도 물론 탁송 일을 하면서 많이 막 생각하고 느끼고, 아, 이건 왜 이런가, 이건 구조가 어떻게 되는 건가, 지금 좀 이제 좀 파헤쳐 보려고 해요. 이게 이유가 뭐냐 하면, 이게 좀 말이 좀 길어서 제가 좀 적어놓고 지금 읽고 있는데, 모든 탁송기사님들이 탁송을 하면서 톨게이트 비용을 자기가 부담을 한단 말이죠. 예. 그리고 지금 그렇게 다니는 게 우리 탁송기사들의 현실이 그렇고요. 예. 그런데 왜, 무슨 이유에서 톨비를 일을 하는 사람이 부담을 하냐. 예? 이거 누가 들으면은, 아니, 니네는 일을 하면서, 일을 해주면서 왜 니네 돈을 쓰냐. 예. 저 그런 얘기 좀 많이 들었습니다. 예, 많이 들었고, 저 그 일을 하면서도 내가 <laughs> 제 지갑에서 톨비를 내는 것도 저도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예, 지금도 이해 못합니다. 지금도 이해를 못하고, 근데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하는 거고, 예. 그리고 톨비를 일을 해주는 사람이 부담을 하느냐? 예. 그리고 이제 배차를 받고 그 적요란이나 그 콜카드에 딱 보면은 톨비 안 내고 이동하면 뭐 강제 배차 건다 등등 이런 뭐 기사들한테 불이익을 준다고들 하잖아요. 예, 그게 현실이에요, 지금. 예, 그게 현실이고, 당연히 이게 구조 자체가 그래요. 당연히 고객 입장에서는 최대한 빠른 시간에 차를 받기를 원하는 게 고객이고요. 거기에 플러스 차를 받는 사람은 경비가 당연히 뭐 차를 보내는 사람이 있으니까 차를 받겠죠. 그러면 경비가 포함돼요. 예. 경비가 포함이 됩니다. 탁송 요금에 합한 금액이 경비라는 거는 톨게이트 비용이 포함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런데 우리 기사님들은 지금 국도를 이용하죠. 웬만하면. 왜? 톨게이트 비용이 비싸니까. 예, 톨게이트 비용을 아껴서 밥을 먹는 분들이 많아요. 물론 저도 그렇습니다. 하고 이제 빙빙 돌아가고, 예, 국도를 이용하니까 빙빙 도는 거죠. 그리고 차 기름은 더 쓰고, 예, 더 쓰면 누구 손해다? 당연히 차 받는 사람 손해고 차 보내는 사람 손해죠. 예. 그리고 늦게 갈 수밖에 없어요. 늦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톨게이트 비용을 나한테 내라고 하고서 빨리 오길 바래? 그건 아니지. 예, 그거 아닙니다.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거는 이거는 탁송요금에 톨비는 다 도대체 어디로 누가 빠져서 챙겨가냐. 예, 가로채는 거죠. 챙기는 게 가로채는 거예요. 그냥 횡령이 횡령. 예, 그런 의문이 안 들 수가 없어요. 일을 하면서. 예, 탁송 구조는 간단해요. 안산에 있는 차를 부산으로 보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우리가. 그런데 탁송 요금은 부산의 A씨가 지불을 한다고 가정을 하고, 당연히 고속도로를 이용한다고 가정 후에 톨비가 포함된 요금, 예, 그거를 지불을 당연히 했겠죠. 예, 그러면은 아무리 못해도 탁송 요금에 톨게이트 비용 포함됐다. 그러면은 16만 원에서 한 18만 원 정도 나올 거예요. 예, 그 정도로 저는 그거를 이제 기준 요금으로 일단 정했어요. 제 생각으로. 그런데 탁송 요금 경비 포함해서 준다는 말인데 우리 기사들은 내려갈 때 어떻게? 12만 원, 13만 원에 가죠. 예. 그 안산 기준입니다. 예. 현저히 낮은 금액에 갑니다. 거기에 톨비는 또 기사가 부담이에요. 예. 기사가 부담이죠. 분명히 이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탁송의 현실이고 우리 기사들 현실이고 고충이에요, 이게. 예. 아니, 당연히 차를 뭐 보내는 사람이 돈을 내든 아니면 받는 사람이 돈을 내든 거기에 경비는 무조건 포함이 돼서 나갈 건데 왜 기사들한테는 18만 원, 16만 원이 아닌 11만 원, 12만 원, 13만 원에 거기 플러스 탁송 요금에 경비까지 톨게이트 비용까지 왜 다 안 주고 톨비는 기사가 부담해라. 그리고 톨게이트를 이용하면은 배차 제한 걸겠다? 무단 이용하면. 예. 참 황당하죠. 이건 정말. 이건 분명히 중간에 어떤 뭐 중간 브로커가 있거나 아니면 상황실에서 기사들한테 당연히 지급해야 되는 경비를 가로챈다는 생각밖에는 안 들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생각밖에 없어요, 저는. 예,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탁송을 뭐 물론 하겠지만 이거에 대해서 조금씩 더 파헤쳐 볼 생각이에요. 예.
이건 부당하잖아요. 예, 부당한데 이거를 말을 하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예, 부당한 대우를 받고 그리고 당연히 탁송 요금에 경비라는 게 포함이 되는데 그거를 기사가 쓰질 못하고 없는 돈이 된다. 예. 그리고 오히려 반대로 그 탁송을 가려면 네가 톨게이트를 부담해라. 말이에요, 이게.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요거에 대해서 파헤쳐 볼 생각이고, 만약에 탁송을 하시다가 부당한 처우를 <clears throat> 받거나 겪으신 기사님들이 있으시면 저한테 제보를 좀 해주십시오. 예, 그래서 그 해당 업체에 대해서 제가 한번 파헤쳐 볼 생각입니다.